크령. 지난 영상 소개 삼 부 시작됩니다. 크령. 이어서 볼게요. 크령.
아니, 내 노래도 안 켜주잖아.
아이, 크령.
지금 노래 상담할 때냐.
저 경찰 푸드카 아저씨 되게 웃겼다.
빨리 가야 한다.
크령. 되게 빠르다. 크령. 저 차.
저기요, 여러분, 진정할 때입니다. 지금 스파이더맨이 원래 착한 친구인데 갑자기 괴롭혀서 난리죠. 여러분, 잠시 진정하셔야 합니다. 아까 스파이더맨이 왜 그랬죠? 저도 몰라요. 근데 스파이더맨이 차 막혔는데 우리들을 막 밀어내더라고요, 오토바이로. 아니, 스파이더맨이 그럴 친구도 아닌데. 아우, 모르고 그랬, 갑자기 스파이더맨이 뒤에서 그냥 오토바이로 확 들어왔어요. 아니, 스파이더맨이 어떻게 된 거지? 하하허. 그건 다 내가 한 일이지. 아니, 파란 치마! 니는 또 거기에 있었자! 헤헤헤. 내가, 내가 스파이더맨에게 내, 내 부하가 되는 약을 먹였다. 그래서 스파이더맨은 뒤에서 니네들을 확 밀었던 거야. 하하하하. 어때? 정말 기쁘지? 그게 기쁠 소리야. 파란 치마! 뽀로로와 친구들 즉시 출동! 우리들 불렀어요? 무슨 일이에요? 아니, 파란 치마, 닌 여기까지 왜 왔어? 어, 어, 아니, 넘어지면 안 돼.
포비 정말 영, 용감하다. 크령.
아하하, 니넨 일도 있었던 걸 모르지.
용감하다 아니다. 크령.
하하하하. 내가 스파이더맨에게 내 부하가 되는 약을 먹여. 저기 앞에 있는 차들이 꽉 막혀 있을 때 그 스파이더맨이 오토바이로 뒤를 확 밀어버렸다고. 어하하하하. 우리 마을을 괴롭히지 마. 더 이상은 우리 마을을 고, 괴롭히지 말고 이제, 이제는 착한 성, 착한 친구로 살아야지.
포비 경찰 같다. 크령.
착한 친구? 헤헤헤. 나는 바나클이 우리, 우리한테서 막, 난 바나클이 너무 싫다고.
크령. 이제 마치겠습니다.
바나클이 너무너무 싫.
크령. 크령. 그래서 지난 영상 소개를 마쳤습니다. 크령. 자, 오늘 지난 영상 소개 일 부, 이 부, 삼 부는 마쳤습니다. 다음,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